자, 손해보험 계약의 효과입니다. 효과. 손해보험 계약의 효과는 가보시면 뭐 큰 내용은 없어요. 단지 이제 효과도 뭐 통칙하고 그 다른 바가 없지만 손해보험에서 독특한 게 있다면 손해방지 비용 있죠. 손해방지 비용, 손해방지 의무라는 게 있어요. 그 445페이지 이런 게 좀 특이한 거니까 한번 보면 되고요. 크게 뭐 시험 나올 거는 없어요. 단지 이제 공동불법행위 손해방지 비용을 한번 생각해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페이지 나오는 이제 보험 대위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 문제로 우리가 판단됩니다. 그죠? 자, 가보겠습니다. 손해보험의 효과. 이것도 여러분들이 뭐 한번 읽어보셔도 되고 크게 안 보셔도 문제 없습니다. 자, 보상 의무인데 보상 요건에 가보시면요. 재산상 손해가 발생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정신적 손해는 배상하지 않죠. 그죠? 정신적 손해는 배상하지 않습니다. 않습니다. 그 다음에 재산상 손해란 뭐냐? 뭐 피보험의 전부 또는 일부가 멸실돼 감소된다. 그것도 그냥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상당한 인과관계 있는 보상이 된다. 그죠? 손해야 된다. 그죠? 상당한 인과관계 있는 재산상 손해만이 보상된다. 또 물론 이제 이 상당 인과관계는 다른 것하고 같이, 그죠? 연결돼서 원인과 경합해서 발생해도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요것만 하나 체킹해 놓는다면 보험 목적이, 그죠? 보험 목적에 관해서 보험자가 부담해야 될 손해가 이미 발생했어요. 발생했는데 그 후에 그 목적이 다른 사유로, 다른 사고로 사라져 버렸어요. 그럼 보험금 줘야지 뭐. 그런 거죠. 화재보험을 가입했는데 그 집이 불이 났어요. 3층 건물인데 2층까지 타버렸어요. 그럼 뼈대만 남아있는데 목적물이 남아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쓰나미가 와서 그 집을 쓸어가 버렸어요. 그러면 화재보험 회사는 보험금을 줘야 될까요? 줘야 되지. 이미 사고 나고, 그죠? 목적물이 사라졌기 때문에 보험금을 줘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보험사고 발생을 해서 멸실된 때에는 또 보험자는 이미 생긴 손해를 보상할 책임이 있다. 알겠죠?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됐네요. 자, 보상기준 범위다. 손해보험에서 보상기준은 기본적으로 원칙적으로요. 예, 손해가 발생한 때와 곳의 가격으로 주는 거죠. 그죠? 보험가액. 보험가액이라는 그 시가를 말하는 거니까 손해 발생한 때와 장소, 알겠죠? 예, 장소에서 하는 겁니다.
물론 약정할 수도 있겠죠. 약정할 수 있겠지만 이와 관련해서 하나만 알아둘 게 있다면 뭐 혹시 가끔 이제 보니까 법원직에도 지문에 뜨는 것, 법원직 안 뜨죠. 여러분 지문에 떴던 것 같은 옛날에 신가보험이라고 있죠. 신가보험. 신가보험. 약정을 하면요. 중고차를 보험계약을 체결하면서 우리 차가 부서지면 새 차값을 주세요라고 보험계약 체결할 수 있어요. 요걸 신가보험이라 그래요. 알겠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원칙은 손해가 발생한 때와 곳의 그 보험 가액을 말하는 거지만 약정을 하면 새 차 보험도 된다. 그죠? 신가보험도 된다. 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보험가액 불변경주의는 큰 문제가 안 되는데요. 참고로만 알아두시면 보험가액 불변경 해상보험이라든지 주로 운송보험에서 있는 거예요. 물건을 싣고 가다가 사고가 났는데 어디서 사고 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인천에서 뉴욕까지 가는데 태평양쯤 가다가 사고가 났어요. 빠져버렸어요. 자동차 100대를 싣고 갔다. 현대자동차. 근데 거기에서 그 때와 장소잖아요. 태평양에서 때와 장소에 그 현대자동차 값이 있어야 되는데 있어 없어요? 없잖아. 그 주변에 뭐 파는 곳이 없죠. 그죠? 그런 상황. 사고가 어디서 날지 모를 때 있죠. 미리 있죠. 그 가액을 재놓고 확정하는 걸 우리가 보험가액 불변경주의라는데 크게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시험에 안 나와요. 자, 손해방지 비용 의무다. 손해방지 비용은 개념만 좀 알면 되죠. 그리고 의무예요. 손해가 다시면서 손해가 발생했을 때 손해가 적게 나도록, 사고가 발생했을 때 손해가 줄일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이제 화재 보험에 들었고 집에 불이 났어요. 그랬을 때 불 나면 어떻게 돼요? 막 붙여갖고 붙이나? <laughs> 안 되죠. 어떻게 돼요? 물이라도 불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물에 불려야 되죠. 아니면 혼자 하기 힘들면 어때요? 사람들 불러야 되겠죠. 그 다음에 아니면 뭐 여러 곳에 불러야 되겠죠. 근데 그 비용이 들겠죠. 그 비용, 손해 방지, 그죠? 방지 의무를 하기 위해서 비용 든 거는 보험 금액을 초과하더라도 보험회사가 부담해 줍니다. 알겠죠? 손해 방지 의무고, 예, 부담해 준다. 그런 겁니다. 경감하는 거. 그래서 보험계약자와 피보험자는 손해 방지와 경감을 위해 노력해야 되고요. 이를 위해서 필요 또는 유익하였던 비용과 보상액이 보험 금액을 초과한 경우라도 보험자가 부담한다. 알겠죠? 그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손해방지 비용이 뭐냐? 중간에 가보시면 그냥 .3에 가면 나오죠.
손해보험사고 발생했을 때 손해를 방지하거나 확대를 방지하는 거죠. 그래서 손해를 경감하기 위해서 필요한 돈을 말합니다. 비용을 말합니다. 그렇죠? 그렇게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방지 의무의 내용에는 손해를 직접적으로 방지하는 물론이고 간접적 방지도 포함됩니다. 그런데 이게 옛날에 지문에 한번 나왔었는데 그 손해는요, 피보험 이익에 대한 구체적인 침해의 결과로서 생긴 손해만을 뜻하는 거예요. 그렇죠? 구체적인 침해의 결과로 생긴 손해만을 뜻하는 것이고, 보험자의 구상권과 같은 거, 보험자가 손해를 보상한 후에 취득하는 이익 있잖아요. 그 이익을 상실함으로써 결과적으로 보험자에게 부담되는 손해, 이건 아니라고 봤어요. 알겠죠? 그래서 보험자의 구상권 같은 거 아닙니다. 피보험이나 구체적인 침해의 결과로 생긴 손해만 뜻한다. 그렇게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사고 발생 시 피보험자의 법률상 책임 여부가 판명되지 않은 상태에서 피보험자가 손해 확대 방지를 위한 긴급한 행위를 했어요. 이것도 손해 방지 비용으로서 보험자가 부담해 줘야 돼요. 사고 발생할 때 이게 내가 해야 되는 거야, 말아야 되는 거야? 이거 내가 잘못한 거야? 모를 때 있죠. 그때라도 어때요? 손해 방지해야 됩니다. 그러면 돈 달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와 관련돼서 공동불법행위도 마찬가지죠. 공동불법행위자 중에서 1인이 손해 방지와 경감을 위해서 비용을 지출했어요. 그 손해 방지 비용은 자신의 보험자뿐만 아니라 다른 공동불법행위자 보험자에 대해서도 손해 방지 비용이 해당돼요. 알겠죠? 그런 겁니다. 뭐 이 사건은 여러분 잘 알다시피 이제 고속도로에 유조선이 가다가 부딪혔어요. 유조선이 아니고 유조차가 가다가 부딪혔죠. 그래서 막 기름이 흘러나와요. 둘 다 같이 부딪혔기 때문에 둘 다 책임이 있는 거죠. 공동불법을 행했죠. 근데 흘러나와서 지금 이제 농토로 들어가게 되면 농토를 사용 못하게 되잖아요. 그죠? 그럼 어때요? 빨리 어떻게 돼요? 방지를 해야 되죠. 전화를 하고 기름을 제거할 수 있는 전문 업체 있죠. 막 연락을 해야 되죠. 물론 돈이 들어가겠지만 해야 돼요. 그래서 그들이 와서 어때요? 이걸 막아서 좀 손해를 방지를 했단 말이죠. 근데 그들을 부르느라고 돈이 들었던 거 있죠. 많이 들겠죠. 예, 그런 비용에 대해서는 어때요? 양쪽 다 책임져야 된다. 양쪽 다, 그죠? 양쪽입니다. 그래서 양쪽에 대한 보험회사들이 각자 책임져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넘어갑니다. 쭉 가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보험대위입니다. 보험대위죠. 보험대위입니다. 보험대위는 여러분 뭐 잘 알겠지만 보험자가요, 보험사고에 대한 손실을 피보험자의 보장, 그죠? 보상해 준 때 보험 목적이나 제3자에 대한 가지는 보험 계약자의 권리를 당연히 취득하는 거. 법정 대위를 말하는 거죠. 법정 대위를 말한다. 그래서 보험 대위는 원칙적으로 손해보험에 인정된다. 손해보험이 인정되는데 나중에 가보면 알겠지만 인보험에서는요, 상해보험에서 약정을 하면 대위가 가능해요.
약정. 그래서 거기서 상해보험에서 인정되는 대위는요, 약정 대위예요. 법정 대위, 당연히 대위되는 게 아니겠죠? 약정 대위다. 그걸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보험 대위는 두 가지 있어요. 보험 목적에 대한 대위. 이걸 우리가 잔존물 대위라 그래요. 잔존물 대위와 그 다음에 청구권 대위가 나눠져요. 청구권 대위. 그 잔존물 대위는 예를 들면 화재보험을 생각해 보면 여러분 낙산사를 생각하면 돼요. 낙산사 하면 불에 탔잖아요. 불에 탔어요. 그 보험 다 들어있어요. 다 들어있는데 타버리고 나서 보험금을 전부 지급을 했어요. 그랬는데 그 주지스님이 보니까 타고 났는데 밑에 뭐 석축 같은 거 있잖아요. 이게 문화재도 될 수 있고 굉장히 비싼 거거든요. 그것도 남은 석축 같은 거. 이걸 어때요? 다른 데 팔았단 말이죠. 팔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죠. 요 석축은 누구 거예요? 보험회사 거예요. 그죠? 만약에 낙산사 주지스님께서 보험금을 만약에 그 낙산사가 50억이라 그러면 50억 다 받고 또 석축 팔아서 20억, 10억이다 그러면 팔고 그러면 이중으로 이득 얻는 거죠. 안 되죠. 그래서 보험회사가 어때요? 그 석축은 법정 대위에서 가져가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잔존물 대여예요. 그러니 잔존물 대위가 많이 발생을 해요. 여러분 몰라서 주변에 많이 발생해요. 얼마 전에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 무슨 농협이더라? 시골에 농협의 그 사이클 팀이 있죠. 사이클 팀이 가다가 강원도에서 많이 사고 많이 나요. 많이 죽어요. 사이클 거의 훈련 가다가 그 트럭 있죠. 그거 깔아버렸어요. 그래서 그 몇 명이 죽어버렸어요. 죽어버렸는데 그 자전거 있잖아요. 이 자전거가 보통 몇 천만 원 간대요. 몇 천만 원 가는데 그게 다 찌그러졌잖아요. 그죠? 근데 그 보험이 다 들어있어요. 그리고 보험회사가 그걸 줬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잔존물이니까 보험회사 가져올 거 아니에요. 근데 보험회사가 그거를 폐기 처분했으면 되는데 어디 올렸냐면 중고 사이트에 올린 거예요. <laughs> 중고 사이트에. 왜냐하면 워낙 비싸기 때문에 부속품도 사가고 있죠. 중고로 다 살라고 그래요. 올렸는데 그 유족들이 그걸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유족들을 두 번 울린다 막 하면서 이제 하고 그래갖고 뭐 내리고 난리 났었어요. 그런 상황. 이게 바로 뭐죠? 잔존물 대위에서 그걸 파는 거예요. 그걸 말하는 거죠. 자, 그래 보험 목적에 관한 대위다. 근데 요건만 좀 알아두시면 돼요. 잔존물 대위 하려면요. 보험 목적이 전부 멸실한 경우에 전부를 지급해야 돼. 알겠죠? 완전 타버려야 돼. 완전 타버리고, 그죠? 돈도 다 지급했어야 돼. 요겁니다. 그랬을 때만 가능. 전부 멸실, 전부를 지급했을 때 그 목적에 대한 권리를 법률의 규정에서 당연히 취득하는 거, 요걸 잔존물 대위한다. 요건 됐죠? 요건이 그 말이고요. 그 다음에 효과는 어떨까요? 당연히 취득 법정 대위니까요. 가능한 거죠. 그 다음에 일부 보험의 경우는 보험자는 보험 금액의 보험가액의 비율에 따라서 취득하면 되는 거 별거 없고요. 예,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 피보험자 보험 목적을 공유하게 되는 것이고 됐네요.
됐어요. 그 정도만 알면 돼요. 그 다음에 제3자에 대한 보험대위. 요게 바로 청구권 대위라 그런 거죠. 청구권 대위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이 있고 B라는 사람이 있는데 상해보험을 들었어요. 근데 A라는 사람이 있는데 상해보험을 들었어요. 근데 B가 어때요? A를 술을 먹고 동물이 된 다음에 엄청 물어버렸어. <laughs> 물어서 상해를 입었어요. 그럼 어때요? 그 A라는 사람이 B한테 손해배상 청구가 생겼죠. 근데 A라는 사람은 상해보험을 들었기 때문에 보험금을 받았죠. 보험금 받고 또 손해배상 청구해서 받고 하면 어떻게 돼요? 좋겠지. 이중이득이 되잖아요. 그죠? 이건 우리가 법을 또 법이 못 봐주니까 요거에 대해서 어때요? 보험회사가 손해배상 청구권을 대신해서 받아가는 거죠. 요걸 우리가 청구권 대위라. 알겠죠? 하나 얘만 생각하시면 얘만 청구권 대위다. 근데 청구권 대위는 어때요? 보험금을 다 안 주고 일부만 줘도 대위가 가능해요. 아까 잔존물 대위는 다 타버리고 다 줘야 된다 보험금, 그죠? 근데 이건 일부만 줘도 가능하다. 자, 간단하게 뭐 개념 나와 있죠? 청구권 대위는 보험사고로 인한 손해가 제3자 행위로 인한 보험금에 지급한 보험자가, 그죠? 지급한 금액 한도 그랬잖아요. 그게 일부를 줘도 상관없다는 거죠. 지급한 금액의 한도에서 제3자에 대한 보험계약자 또는 피보험자의 권리를 취득하는 제도를 말한다. 그래서 밑에 가보시면 이중이득 방지고요. 제3자의 면책을 방지하는 데 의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건 가보겠습니다. 요건 가보면 .3 나왔습니다. 뭐라고요? 피보험이익에 대한 손해를 일으키는 불법행위나 채무불이행을 뜻하는 것으로서 요거 조심해야 돼요. 처음에 나온 질문이에요. 고의 또는 과실에 의한 행위만 이에 해당되는 것이 아니에요. 알겠죠? 예, 그래서 손해를 일으키는 것은 불법, 채무 관계없이 고의 과실에 의한 행위만 이에 해당되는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타인을 위한 보험계약에서도 보험자 대위 규정이 적용되고요. 요거 자주 나옵니다. 요거 타인을 위한 보험계약에서 보험자 대위 규정이 적용되고 거기에서 제3자는 보험계약자도 포함돼요. 보험계약자도 포함돼요. 타인을 위한 보험계약 받잖아요. 운송업자. 그죠? 운송업자. 운송업자도 여기에 어떻게 된다고? 제3자에 된다. 그죠? 대위의 대상이 된다. 대위의 대상이 된다는 거죠. 됐죠? 그럴 수 있잖아요. 물건 보내는 사람이 운송업자에 맡겼는데 운송업자가 물건을 들고 가다 깨버렸잖아요. 그럴 수 있잖아요. 손해가 발생했잖아요. 그죠? 예, 그때 송하인은 어때요? 운송업자에 대해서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보험회사가 맞죠? 이렇게 대위할 수 있습니다. 돈을 주고 난 다음에 됐습니다. 그거 자주 나오고요. 예, 그 다음에 문제 되는 것은 보험 계약자나 피보험자의 제3자에 대한 권리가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에 대한 경우예요.
이때는 보험자는 권리를 취득하지 할까요, 말할까요? 못하지. 예를 들면 A라는 사람이 화재보험을 가입을 했어요. 가입을 했는데 그 집에 있죠? 집에 불을 누가 냈냐면 처가 냈단 말이죠. 가족 중에. 가족 중에 한 명이 냈단 말이죠. 그래서 만약에 보험 대위를 막 무조건적으로 하게 되면 어때요? 보험금을 남편한테 10억을 주고 보험자 대위를 해서 어때요? 처에서 10억을 뺏어가는 거지. 그럼 줬다 뺏는 거잖아요. 그죠? 원래 안 돼요. 원래 안 돼요. 알겠죠? 그래서 제3자 권리가 생계 또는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에 대한 경우에는 보험자는 그 권리를 취득하지 못해요. 줬다 뺏는 거지만 다만 그 손해가 가족의 고의로, 처가 있죠. 고의로 불을 냈다. 그럴 때는 취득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그렇게 보면 돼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대위 가능한 거 보시면 밑에 점 7을 보시면 보험금의 지급은 보험자가 피보험자의 보험금을 지급할 책임이 있는 경우에 되는데 보험회사가요, 중요한 내용에 해당되는 면책약관을 설명 의무를 안 해버렸어요. 안 하니까 어때요? 면책약관을 주장할 수 있어 없어요? 없잖아요. 그러면서 어때요? 보험금을 지급했어요. 그죠? 보험금을 지급했죠? 그렇다 하더라도 돼요. 보험자는요, 피보험자에게 보험금을 지급할 책임이 있는 경우에 해당되는 거죠. 요거. 그 다음에 피보험자는 보험계약자가 제3자에 대한 권리 있죠. 불법행위 뭐 등등 있죠. 이 권리가 존재해야 됩니다. 당연히 존재해야 되죠. 예, 소멸. 그래서 존재해야 된다는 것은 피보험자가 제3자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권이 만약에 시효로 소멸되면 대위할 수 없잖아요. 그죠? 시효로 소멸되면 대위할 수 없죠. 그 다음에 보험회사가 취득하는 손해배상 청구권의 소멸시효는 언제부터 시작될까요? 언제부터 시작되죠? 피보험자가 제3자에 대해서 갖고 있는 청구권하고 똑같아요. 그렇잖아요. 똑같은 거지. 그걸 대위하는 거니까. 그걸 대위하는 거죠. 그래서 청구권 자체를 기준합니다. 됐죠? 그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그 다음에 범위 됐고요. 범위를 가보게요. 범위. 지급한 금액 한도에서 권리를 취득하는데 밑에 가보시면 점 3을 가보시면 보험자는요, 보험계약의 목적이 되는 피보험 이익을 기준으로 보험 목적물에 발생한 손해에 대해서 자신이 지급한 보험금 한도 내에서 권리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험 목적물에 발생한 손해여야 됩니다. 그죠?
또 행사 범위는 뭐냐면 보험 목적물을 대상으로 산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험 목적물이 기준된다는 걸 알아두시고, 만약에요, 보상할 보험금의 일부를 지급했다. 그때는 어떻게 돼요? 대위할 때 피해자 있잖아요. 피해자도 가해자로부터 일정 부분 손해배상 청구할 게 남아있단 말이죠. 남아있기 때문에 그 행사를 방해하면 돼, 안 돼요? 안 돼요. 보험대는 알겠죠? 방해하면 안 돼요. 그래서 다 줘버리면 바로 행사 다 하면 되지만 일부를 보험금 줬기 때문에 일부를 지금 받을 게 있단 말이죠. 그럴 때는 대위할 때 어때요? 내가 그 피해자가 다 받아갈 때까지 조심해야 돼요. 그런 겁니다. 그죠? 예, 그래서 보시면 보상할 보험금의 일부를 지급한 경우에는 피보험자의 권리를 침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런 원리가 하나 나옵니다. 피보험자가 보험자로부터 수령한 보험금으로 전보되지 않고 남은 손해에 관해서 우선적으로 제3자에게 배상 청구를 할 수 있다. 그죠? 그 다음에 일부 보험에서 보험자가 보험금 전액을 피보험자에게 지급한 경우에도 마찬가지다. 자, 그 다음에 판례 하나 또 중요한 거. 하나의 사고로요, 보험 목적물하고 보험 목적물이 아닌 재산이 한꺼번에 손해가 발생해 버렸어요. 요것도 지문에 나오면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이에요. 그때 보험 목적물이 아닌 재산에 발생한 손해에 대해서는 보험계약으로 인한 법률관계를 전제하는 보험자 대위가 적용될 수 없어요. 그러니까는 보험 목적물에 대한 부분에 한정해서 대위한다. 알겠죠? 보험 목적물. 알겠죠? 보험 목적물에 한정해서 대위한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판례. 여기 판례들은 다 나왔고 좀 알아둬야 됩니다. 손해보험의 보험사에 관해서 동시에 불법행위하고 채무불이행의 손해배상 책임을 지는 제3자가 피보험자 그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할 때 피보험자가 손해보험계약에 따라서 보험자로부터 수령한 보험금. 이건 뭐냐면 피보험자가 자기가 그 사고에 대해서 별도로 보험을 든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자기가 보험료를 내고 든 거기 때문에 그 보험금을 받았어요. 받았는데 상대방한테 뭔가를 청구할 때 요걸 빼고 달라고 해야 되냐, 그죠? 공제를 해야 되냐, 이 말이죠. 공제하면 안 되지. 이 돈은 원래 자기가 보험금, 이 위험에 대비해서 자기가 돈을 내고 보험금을 받은 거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피보험자가 그죠? 피보험자가 손해보험 계약에 따라서 보험자로부터 수령한 이 보험금은 보험계약자 스스로 보험사고 발생에 대비해서 납입한 보험의 대가적 성질을 지는 거기 때문에 제3자에게 손해배상 책임하고는 완전 별개죠.
별개이기 때문에 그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때 자기가 받은 보험금액을 공제하고 청구해야 되냐 이 말이죠. 아니에요. 그렇죠? 공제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에요. 이해됐죠? 그 다음에 점 7을 와보시면 피보험자는 보험자로부터 수령한 보험금으로 전부되지 않고 남은 손해에 관해서 제3자를 상대로 배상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그렇죠? 과실상계한 후의 문제죠. 예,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제가 지난번 그림도 한번 그려드렸죠? 그럽니다. 첫 번째는 전체 손해액에서 보험금으로 전부되지 않고 남은 손해액이 제3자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액보다가 많으면 어때요? 그 전부를 가져오면 되죠. 근데 남은 손해액이 제3자 손해배상액보다 작아요. 그러면 남은 손해액 배상을 청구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제3자 손해배상 책임과 남은 손해액 차액 상당액은 보험자 대위로 보험회사가 가져가면 되겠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정도. 제가 그림을 요 그려놨어요. 이 그림을 보시면 돼요. 요 그림 보시고 넘어갈게요. 지금은 여러분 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중복보험하고 보험자 대위. 중복보험하고 보험자 대위. 좀 어렵게 시험에 나온 건데 보시면 중복보험에서 다른 중복보험자를 상대로 비례보상에 따른 분담금 청구가 있거든요. 이 분담금 청구권하고 이 보험자 대위 청구권은 같은 걸까요? 다를 걸까요? 문제된 거죠. 분담금 청구하고 보험자 대위 청구권은 별개 권리예요. 별개 권리. 별개 권리입니다. 그죠? 하여튼 모르면 그렇게 알아두세요. 보험자 대위권하고요. 그 다음에 분담금 청구권은 별개 권리입니다. 그랬을 때 중복보험자는요, 각 청구권의 성립 요건을 개별적으로 충족하는 한 어느 하나를 먼저 행사도 상관없어요. 하고 양자를 동시에 행사도 상관없습니다. 됐죠? 그렇게 하면 되는 것이고, 그래서 보험금을 만약에 단독으로 지급한 중복보험자가 다른 중복보험자로부터 분담금 전부 또는 일부를 지급받아서 만족을 얻었다 하더라도 피보험자에 대한 배상 의무자를 상대로 보험자 대위한 청구권도 남아있기 때문에 행사할 수 있다. 됐죠? 그 다음에 다만 범위는 보험약관에 따라 정당하게 산정되어 지급된 보험금 중에서 보험금에서 만족을 얻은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비율에 대해 축소된다. 뭐 그렇게 보면 되는데, 그거 별표해 준 거 몇 개만 기억을 좀 해주세요. 별개의 권리다. 이런 거. 문제를 한번 다시 나중에 한번 볼 겁니다. 다음 보면 또 지금 이렇게 보는 거하고 또 문제에 가서 이렇게 보면 확 달라져요. 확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변제자 대위권하고 구상권의 관계예요. 요거도 별개입니다.
그죠? 아까도 똑같이 했죠. 그 관계죠. 전혀 다른 별개다. 마찬가지예요. 아까 얘기한 거 똑같아요. 보험금을 지급한 경우에 지급의 한도에서 그대로 또 행사할 수 있다. 넘어갑니다. 효과. 이 청구권의 법정 대위다. 그 다음에 밑에 쭉 내려가 보시면 그 5번 있죠? 로마자 5, 점 5번 있죠? 여기를 가보시겠습니다. 요거. 화재보험에서 피보험자 보험금을 지급받은 후에 화재에 대한 책임 있는 자로부터 손해배상을 받으면서 나머지 손해배상 청구권을 포기했죠. 그랬을 때 피보험자의 화재에 대한 책임 있는 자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권은 피보험자가 보험자부터 보험금을 지급받는 동시에 그 보험금 범위 내에서 보험자에게 당연히 이전되는 거죠. 이게 포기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 보험 대위는 어때요? 법정 대위이기 때문에 당연 넘어오는 거예요. 당연 넘어오기 때문에 포기하더라도 의미가 없다는 뜻입니다. 이게. 이해됐죠? 그래서 이전되기 때문에 이미 이전된 보험금 상당 부분에 관해서 손해배상 청구권 포기는 무권한 자의 처분 행위로 보는 거죠. 효력이 없고 손해도 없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죠? 자, 됐습니다. 넘어가시고요. 손해보험의 계약의 종료다. 뭐 종료 크게 문제 안 되고요. 이제 보험 목적이 양도인데 여기 지문으로 뭐 한두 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냥 조문 문제로 있죠. 이 보험 목적물을 양도할 수 있냐? 양도할 수 있습니다. 개별적으로 양도할 수 있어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어떤 건물에 화재보험이 들었어요. 화재보험 들고 뭐 화재보험도 많이 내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 사람이 이 건물을 어때요? B에게 팔아버렸어요. 팔아버렸을 때 지금 가입된 이 보험 10년 동안 화재보험료를 냈어요. 내고 가입되어 있는 거죠. 근데 이 보험 목적물을 양도함으로 해서 있죠. 다른 사람이 그거 샀어요. 사고 난 다음에 얼마 안 있다가 불이 나버렸어요. 그럴 경우는 어때요? 사회적으로 문제가 생겨요. 건물에 불이 나게 되면 어때요? 거기 임차인이라든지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은 이해관계자들이 있는데 다 아무런 보상을 못 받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죠. 그 시차 때문에. 양도받은 사람이 보험 가입을 받자 말자 가입을 해버렸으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바쁘다 보니까 한두 달 안 하다가 불이 나버렸다는 거죠. 그러면 어때요? 완전히 뭐죠? 그 임차인이나 그 관계되는 전부 다 보험을 하나도 못 받는 거죠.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사회적으로 문제가 생기니까 이렇게 하자. 손해보험에서 목적물 양도되면 별다른 적이 없으면 어때요? 지금 가입된 이 보험도 같이 넘어가는 걸 좀 해주자. 라는 제도가 바로 이 제도예요. 양도가 중요한 게 아니고 보험이 그대로 넘어가느냐를 지금 중요한 거예요. 알겠죠? 물건 넘겨주는 거야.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그죠? 그래서 목적물을 물건을 개별적으로 양도하는 걸 말하고요. 그러면 그럴 때 거기에 든 보험 계약상의 권리와 의무가 어떻게 한다? 승계한 것으로 우리 법이 추정해 줍니다.
알겠죠? 특별한 입증이 없으면 물건을 양도하면, 건물을 양도하면 어때요? 이 보험도 같이 넘어간 것으로 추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안 넘어갔다는 것을 입증하려면 그걸 입증해야 되겠죠. 됐습니다.